2019년부터 발표되고 있는 THE 세계대학 영향력 순위는 기존의 대학평가와는 성격이 좀 다른데요. 기존 대학평가들은 주로 관련 분야 논문 및 활동 등에 대해 평가하는 반면 유엔이 발표한 17개 지속가능 발전 목표 항목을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THE 세계대학 영향력 순위를 볼 때 참고할 사항이 있습니다. 우선 대학평가 시 이용하는 자료가 공개된 논문 및 출판물 이외에도 대학들이 직접 제공해야 하는 데이터 증거 자료도 있는데요. 만약 이러한 자료를 제공하지 않을 경우 0점 처리하기 때문에 자료 제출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대학들이 좀 더 높은 순위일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참고하고 보셔야 합니다. 또한 종합순위의 대학별 최종 점수는 17개 부문 중 목표를 위한 협력 항목과 나머지 16개 지표 중 고득점 3개 부문의 점수를 합산해 계산하는데요. 따라서 종합순위가 높다고 해서 모든 부문이 우수하다고 볼 수는 없다는 점 참고해야 합니다. 올해는 전체 종합순위에 112개 국가지역에 1591개 대학이 포함됐습니다. 이 중에서 국내 대학은 20개교가 순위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지난해 순위에 올랐던 건국대와 세종대는 올해 순위에서 제외됐습니다. 2023년 세계대학 영향력 순위 중 국내 대학 1위는 연세대입니다. 연세대는 지난해 27위에서 13계단 상승해 세계순위 14위를 기록했는데요. 총점 95점으로 산업혁신 인프라와 책임있고 지속가능한 소비 생산, 양질의 일자리와 경제성장 항목에서 좋은 성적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총점 91.9점을 받은 경희대와 경북대가 공동 2위입니다. 경희대는 전년 대비 32계단 상승해 세계순위 공동 42위를 기록했는데요. 산업혁신 인프라, 양질의 일자리와 경제성장, 건강과 웰빙에서 좋은 성적을 받았습니다. 반면에 경북대는 지난해 세계순위 13위로 국내 톱을 기록했었지만 올해는 29계단 하락해 42위로 밀려났습니다. 경북대는 산업혁신 인프라와 기아 해소, 양질의 일자리와 경제성장에서 좋은 성적을 받았습니다. 다음 순위는 세계 대학이 공동 4위를 했는데요. 지난해 세계순위 공동 92위를 했던 한양대는 올해 101에서 200위권으로 하락했습니다. 한양대는 산업혁신 인프라에서 99.8점으로 높은 점수를 받았지만 목표를 위한 협력 항목이 지난해에 비해서 큰 폭 하락하면서 순위가 밀렸습니다. 전북대도 지난해 88.8점으로 세계순위 95위였지만 올해는 82.2에서 88.2점으로 하락하면서 101에서 200위권으로 밀렸는데요. 산업혁신 인프라 항목에서는 94.7점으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아주대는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세계순위 101에서 200위이지만 국내에서는 올해의 순위가 밀린 한양대, 전북대와 함께 공동 4위를 했습니다. 다음으로 세계순위 201에서 300위를 한 4개 대학이 공동 7위를 했습니다. 강원대는 지난해보다 세계순위가 하락했는데요. 지난해 94.5점을 받았던 목표를 위한 협력 항목이 올해는 크게 하락했습니다.
부산대는 지난해부터 순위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산업혁신 인프라에서 96점의 높은 점수를 받아 지난해보다 세계 순위가 상승했습니다. 순천향대는 3년간 같은 순위에 머무르고 있는데요. 건강과 웰빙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충남대는 지난해보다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평화정의 확고한 제도와 기아 해소 항목에서 지난해보다 낮은 점수를 받아 순위가 하락했습니다. 다음 세계순위 301에서 400위에 올라 국내 대학에서는 공동 11위를 한 전남대와 중앙대가 있습니다. 전남대는 지난해에 이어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양질의 일자리와 경제성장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중앙대는 이번에 처음으로 세계순위에 올랐는데요. 교육의 질, 양질의 일자리와 경제성장, 건강과 웰빙 항목이 포함되어 총점 72.7에서 76.7점을 받았습니다. 다음으로 4개 대학이 세계순위 401에서 601호, 국내 대학 순위 공동 13위에 포함되었는데요. 이화여대는 지난해보다 순위가 하락했으며 산업혁신 인프라와 양성평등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고려대는 올해 처음으로 세계순위에 올랐는데요. 산업혁신 인프라 항목에서는 경북대보다 높은 98.7점의 높은 점수를 받았으나 목표를 위한 협력에서 매우 낮은 점수를 받아 종합순위가 낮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성균관대는 처음 순위를 매긴 2019년에는 31호 국내에서는 2위였지만 그 이후로 계속 하락하고 있는데요. 산업혁신 인프라 항목은 90점에 가까운 높은 점수지만 목표를 위한 협력 항목에서 낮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제주대도 지난해보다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산업혁신 인프라와 건강과 웰빙, 양성평등 항목의 점수가 포함되어 총점 66.9에서 72.6점을 받았습니다. 그 뒤를 이어 세계순위 601에서 801호 국내 순위 공동 17위를 한 경상대와 충북대가 있습니다. 경상대는 지난해보다 큰 폭으로 하락했는데요. 목표를 위한 협력 항목에서 지난해보다 하락한 것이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충북대는 지난해와 순위가 같은데요. 산업혁신 인프라와 불평등 감소, 빈곤 종식 항목이 점수에 포함되어 총점 59.7에서 66.7점을 받았습니다. 다음으로 울산대와 한서대가 올해 새롭게 세계순위에 진입하면서 2023년 세계대학 영향력 종합순위에 진입한 20개 대학교에 포함되었습니다. 지금까지 2023 THE 세계대학 영향력 순위를 살펴보았는데요. 국내 대학의 경우 산업혁신 인프라 항목에서 전반적으로 높은 성적을 거두고 있었습니다. 기존 대학 평가와 달리 지속가능 발전 목표 항목을 기준으로 평가해서인지 의외의 흥미로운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삶을 바꾸는 정보 인포맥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